있죠? 쭉 가게. 네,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에 등재된 세계유산 중에서, 예, 미얀마의 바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간이 워낙 넓어요. 워낙 넓은데 제가 가본 데가 이제 파야톤주 사원이거든요. 현재 이제 우리나라에서 오디에이 사업으로 조사 연구하는 걸 좀 도와주고 있는데, 이제 제가 거기를 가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미얀마 바간과 관련해서는 거기를 이제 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미얀마는 공산국가였죠. 지금도 공산국가인 걸로 알고 있고, 예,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낙후되어 있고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예, 안 좋은 그런 국가죠. 그래서 미얀마 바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어려운 여건에서 좀 보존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계유산이 굉장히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제 미얀마는 이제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 일단은 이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충 지역은, 어, 일만 팔천백사십육 점 팔삼 헥타르가 되겠고요. 예, 유산구역은 오천 헥타르 정도, 예, 됩니다. 세계유산은 이제 헥타르로 이제 표시를 하죠. 어, 이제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간은, 예, 탁월한, 여기 뭐 내용이 지금 나와 있어요. 이게 영상에 잡힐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일단은, 아, 이거 하기 전에 이 내용은 제가 작성한 건 아니고, 예, 유네스코 세계유산 센터에서 현재 이제 영문하고 프랑스어로 이제 제공하는 그 내용을 제가, 어, 저희 연구원하고 같이 이제 번역을 해가지고, 예, 정리한 그런 내용인데, 어, 이거를 저희가 꼼꼼하게 막 번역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이제, 어, 대충 내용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만 번역을 해가지고 지금 저희 그 블로그 상에다가 올려놓은 내용이라서, 예, 번역상에서 일부분은 이게 뭐 훌렁훌렁 넘어가거나 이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감안하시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유네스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영문이나 프랑스어의 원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걸 보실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원문을 보시면 된다. 저는 그거를 이제, 어, 일부분 번역해서 예, 말씀드리는 그런 사항이고요. 뭐 제가 정리할 게 아니죠. 이거 OUV 같은 경우에는 등재를 시킨 사람들이 이제 작성을 하는 거니까.
예, 그 내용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기 에이엔에이 문화연구소 블로그에 오시면은, 예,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말씀드릴게요. 바간은 탁월한 불교 예술과 건축물을 특징으로 하는 문화적 전통을 수세기에 걸쳐서 보여주며 바간시대 십일에서 십삼 세기라고 해요. 바간시대의 극적인 증거를 제공하는 신성한 경관입니다. 불교가 정치적 지배의 메커니즘이 되었을 때 왕은 효과적으로 기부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왕이 기부를 했다는 거죠. 십일, 십삼 세기면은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고려시대가 되겠죠. 고려 중기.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불교가 꽃피웠던 그런 시대가 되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바간 문명은, 어, 강수송을 통제해서 넓은 지역에 영향을 끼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작의 전통을, 이 바간의 그 지금 유산들을 만드는 그 제작의 전통은 불교 건축이 급격히 증가하여 십삼 세기에 정점에 이르렀다고 해요. 여덟 개의 구성 요소의 연, 구성, 여섯 개로 구성된 연속유산이 보여주는, 어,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 어, 이 바간 유적은 미얀마의 중앙에 있는 아야야르 와디강의 굴곡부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곱 개의 구성 요소는 강의 한쪽에 위치하고 한, 나머지 하나의 구성 요소는 이제 반대쪽에 있다고 해요. 유산의 무형 속성은 불교 예배 및, 어, 불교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공간과 이런 수행 공간을 만드는 활동들, 그리고 전통문화 관행 및 농업에 반영된다고 합니다. 여덟 개의 구성 요소의 연속적인 속성은 불탑, 사원 및 불교 영적 수행을 위한 기타 구조, 광범위한 고고학적 자원, 많은 비문, 벽화 및 조각품을 포함해서 약 삼천오백구십오 개의 기록된 기념 시설로, 아, 기록된 이제 시설로 구성이 되고, 그게 이제 현재 기념물로 남아있고, 그게 이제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된 거죠. 삼천오백구십오 개라고 합니다. 바간은 복잡하고 계층화된 문화 경관으로 생활 공동체와 현대 도시 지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등재 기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 보여드렸던 그, 어, 세계유산 제도의 이해 편에서 등재 기준을 말씀드렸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등재 기준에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이 해당이 됩니다. 일단 등재 기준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바간은 불교적, 문화적, 전통적 제작의 전통과 지역의 제, 지역 제국의 수도였던 십일, 십삼 세기 바간 문명의 정점에 대한 예외적이고 지속적인 증거인 것이 기준 삼 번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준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바간은 초기 주요 불교 제국의 종교적 헌신의 힘을 반영하여 불교 유적 건축의 특별한 앙상블을 포함하고 있다고 해요. 아시아 전역에서 발견되는 불교 건축과 예술의 풍부한 표현과 전통과 관련해서 바간은 굉장히 독특하고 탁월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기준 육 번에 관련해서는 바간은 종교적 전통과 활동의 지속적인 지원으로 살아남은 불교 사원과 수도원을 통해 표현되는 살아있는 불교 신념과 제작 전통의 탁월한 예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어, 그, 어, 제작 전, 어, 그렇죠. 예. 제작 전통의 탁월한 예다. 제작의 증거는 많은 불교 유적지와 지역에서 공통적이지만 바간 시대에 영향을 미쳤고 표현의 규모와 다양성, 지속적인 전통으로 인해 바간은 굉장히 특별하다. 예, 그렇게, 예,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재 기준을 세 개로, 예, 정리를 해서 이렇게, 예, 세계유산에 등재를 시켰어요. 어, 등재 기준을 상당히 많이 했죠. 예, 총 여섯 개의, 예, 문화유산 등재 기준 중에서 세 개를 충족시킨, 예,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완전성, 그렇다면 완전성은 어떤 모습으로 정리가 되어 있느냐? 바간의 완전성은 여덟 가지 구성 요소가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에 기초한다고 합니다. 풍경, 경관, 고고학적 유적지, 기념물, 비문, 조각, 벽화, 어, 그 다음에 이제 천에 그려진 그림들, 그리고 전체 환경의 이제 물질적인 증거, 지속적인 무형유산과 문화적인 관행, 보존 상태에 대한 압력 관리, 바간의 관광 및 개발 압력, 환경 압력 및 자연재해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현재 완전성이 취약하다라고 등재 신청서에 나와, 아, 등재 결과, 등, 지금 유네스코 세계유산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하고 굉장히, 어, 재미있는 내용을 전달해 주는 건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세계유산을 등재를 시킬 때 완전성에 대해서, 어, 굉장히 완전성이 충족된다라고 해가지고 세계유산 등재 신청서가 보통 작성이 많이 됩니다. 예, 작성이 많이 되는데 지금 결론적으로 말해서 바간의 최종적인 등재 결과에 의해서는 완전성이 매우 취약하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완전성 부분은 꼭 충족이 되어야만 세계유산이 등재가 돼야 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세계유산 등재 신청서를 쓸 때는 그러면 안 되는 것처럼, 예, 보통 생각을 합니다. 기왕이면은 보기 좋고, 기왕이면은 이제 다 완전성이 충족되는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이제 작성을 하는 거죠. 어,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이 부분에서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진정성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진정성 부분에 있어서는 바간의 진정성은 다양한 크기, 비는, 어, 재료, 디자인 및 고대 불교 기념, 어, 기념물의 풍경으로 입증이 됩니다. 풍부하고 지속적인 종교 및 문화 전통, 건물 내부의 주요 건축 요소, 특히 매우 큰 사원과 탑은 내부 및 외부의 형태와 디자인에서 높은 수준의 진정성을 유지를 한다고 합니다. 많은 개별 기념물의 장식 요소는 원래 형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 부적절한 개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보수공사가 되겠죠. 그리고 지진으로 인해서 막대한 피해를 입었대요. 그래가지고 현재 원래 있었던 그 진정성이 많이 손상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솔직하게 의견을 밝히고 있죠. 우리나라 진정성 부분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잘 안 쓰죠. 예, 기왕이면은 참 좀 이쁘게 패키징을 해가지고 이제 보고서를 쓰는 경향이 좀 많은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작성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한번 살펴볼까요? 보존 및 관리 체계입니다. 바간의 법적 보호는 문화유산 지역 번호의 보호 및 보존에 관한 법률 이천십오 고대 기념물의 법의 보호 및 보존법 및 골동품 개체 보호 및 보존법에 의해 에, 된다고 합니다. 이제 바간에 있는, 어, 문화유산에 대해서 이제 미얀마 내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관련된 법령을 이렇게 수립해서 에, 한다고 하죠. 근데 대부분 법령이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럴 때 이제 업데이트가 되거나 뭐 그런 상황이에요. 이 법률은 고고학과 국립박물관에서 에, 관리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효과적인 법적 보호는 문화유산 지역 보호 및 보존법의 완전한 이행에 달려있다. 유산은 또한 종교 공동체와 지역 주민의 관행과 헌신을 통해 보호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의 관행과 헌신을 통해 보호된다 라는 표현이 굉장히 에, 인상적이죠. 그러니까 지역 주민이 같이 참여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유산구역 계획은 이제 조정을 통해서, 어, 지역 계획에 이제 통합돼서 반영이 되고 있고, 개발을 통제하기 위해서, 어, 백 킬로미터의 추가 보호구역이, 예, 예, 설정되었다고 합니다. 보호지역 내의 모든 개발은 현재 현장별로 고고학적 평가와, 어, 디에이엔엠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Department Archaeology and National Museum인데, 어, 고고학과 이제 박물관 관련된 정보가 되겠죠. 에, 거기에 의견을 이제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좀 볼까요? 바간 조정위원회, 예, 바간컴, 바간 조정위원회는 정부 기관에 의해 바간의 의사결정 기관으로 설립되어서 기관 간 조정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조정을 이제 해준다는 거겠죠. 그리고 바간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은 과거의 보존의 이제 개입, 관광 및 개발 압력, 환경 압력 및 자연재해가 된다고 합니다. 관리 시스템은 통합 관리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하게 되고요. 관리 시스템의 일부 측면이 최근에 설정되었고 다른 측면은 아직 구현되지 않았지만, 어, 접근하는 방식은 적절하다고 평가가 되었습니다. 가장 긴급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개발된, 네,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특히 천구백십육 년에 지진이 일어났고 그거에 대한 대응의 일환으로 위험 감소 및 재난 대응이 크게 개선되었다. 아, 그때 지진이 일어난 게 아니라, 어, 천구백십육 년에 에, 대응의 일환으로 이 개선이 많이 되었다고 해요. 관리 시스템에 추가된 정교화는, 어, 어, 직렬 속성 관리? 이게 무슨 얘기야? 어, 아, 관리 시스템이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정교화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속 가능한 관광 전략, 고고학적인 위험의, 어, 계획, 농업 부분 전략 및 유산 영향평가 시스템을 포함한 일부 주요 전략 및 정책 문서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거나 완전히 운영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이 유산에는 호텔과 같은 여러 가지 방해 요소가 있는데 바간의 향후 관리 계획에는 개발에 대한 엄격한 유산 영향 평가 및 명확한 의사결정 프로세스가 매우 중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향후 호텔을 개발할 수 있는 구역을 정, 이게 정해주는 그런, 어, 전략이, 어, 필요하다라고 이제 최종 결과에 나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현지를 직접 가봤기 때문에 현지에서 느꼈던 거를 이제 블로그상에 간단하게 적어놨던 건데요. 이천십구 년에 등재된 이제 세계유산으로서, 어, 많은 사원이 이제 퍼져 있는 거대한 유산이고, 한국의 여러 기관이 오디에이 사업으로 이제 지원을 하고 있다. 즉 파야톤주 사원으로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 지금 여기 뭐 보이는 이런 여러 가지 기사나 이런 데에다가 예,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파야톤주 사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파야톤주 사원은 바간 유적에서는 유일하게 세 개의 사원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어, 사원이고 중급 정도의 규모를 가진 그런 사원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가보니까 엄청나게 큰 사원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피라미드처럼 수십 미터의 크기를 가진 엄청난 높이를 가진, 어, 그런 그 사원들도 많이 있었어요. 내부의 벽화에는 완성된 형태의 벽화, 밑그림 상태의 벽화 등이 잘 남아 있어서, 어, 벽화를 그리는 과정 등을, 예, 확인할 수 있다고 해요. 예, 그리고 확인할 수 있었어요. 가서 보니까. 그리고 이제 한국에 있는 문화재 재단에서는 고고학 국립박물관국의 역량 강화에 초점을 맞춰서, 예, 미얀마 인력의 역량이 스스로 올라갈 수 있도록, 예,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다녀왔었는데, 이 사진들이 하고 영상들을 저희가 이렇게 블로그상에 올려놨어요. 근데 이게 사진 조그맣게 보이니까 제가 이제 현지에서 이게 사진 원본으로 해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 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